いかがした。
건축을 여기다 하려고 그러면 다 튀어나오겠죠? 토성 장애물을 쌓아버려? 한번 해볼까요?
一切承知。ど うした。
여기다 갑자기 뜬금없이 마치 조조처럼 하루아침에 토성을 쌓아버리는 겁니다. 토성을 갑자기, 아, 근데 토성 되게 비싸네? 잠깐만요. 아니, 흙을 쌓아 올리는데 왜 500원이 들어? 아니, 가격 책정을 뭐 이렇게 했어요? 아니, 흙 쌓는데 왜 돈이 들어? 진이나 이런 것들은 뭐 이렇게 돌 연마하고 나무 뭐 하고 막 한다고 해서 돈이 든다 쳐요. 이건 흙 쌓는 건데 무슨 삽질만 하면 되는 건데. 인건비가 안 들어가죠. 그냥 이 병사들이 하는 건데. 와, 이걸 500원이나 든다고? 아, 이건 좀 에반데?
やってやろう。
이렇게 하고 길로만 오게 해서 그냥 다구를 그냥. 아니, 군대 진지공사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군대 진지공사에서도 돈 안 들잖아요.
組み上げろ。
애들이 그냥 삽질하는데 무슨 돈이 들어. 이거 좀 500원이나 드는 건 조금
手を止めるな。攻撃開始。
그냥 한번 멋있어 보이라고 한번 지어봤어요. 제가 할 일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괜히 한번 지어봤는데 괜히 짓느라고 지금 이거 진 밖으로 나가가지고 쌀 효과도 못 봤고요. 어차피 지으니까 그냥 놔둘게요. 왜 짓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할 일이 없어요. 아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仕掛ける。
<laughs>
攻め立てよ。愚か者 が
아, 도발, 도발. 개다굴, 개다굴. 이거 토성의 효과 보세요. 토성 때문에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거든요.
聞くがいい。
<laughs> 이거 개웃긴 게 토성 때문에 올 때가 여기밖에 없어요. 그러면 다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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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굴 맞아요. 아, 토성의 효과가 굉장히 좋네요. <laughs> 얘 빠직하고 있는 거 뭐죠? 빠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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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직. 화났다는 거죠. 왜 빠직되을까요? 화가 많아. 얘 좀 진정 좀 시켜줘야 되겠네. 누가 가서. 왜 이렇게 화가 많죠, 얘가 사람이? 되게 라인이 예쁘다. 이거 보수하세요.
何用か。心得申し。
보수하시고 이렇게 중계 돌아서, 이거 뭐 엄청나죠?
なんだ。
이제 여기 못 들어온다는 얘기예요.
任せな。おうよ。
망루를 이쪽에 또 하나 더 완전히 요새.
やってやる。なんか用か。
やってやる。
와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이게 지금 사람에 따라 다르거든요. 저한테는 이게 뭘로 보이냐면은 2,000원으로 보입니다. 저거 하나에 500원이라 2,000원이에요.